보혈 세상의 모든 헛된 외침보다 능력 있는 말씀 날 의롭다 하며 날 보호하시네. 예수의 보혈.
보혈 세상의 모든
보혈 세상의 모든 헛된 외침보다 능력 있는 말씀 날 의롭다 하며 날 보호하시네. 예수의 보혈.
우리 죄를 씻기고
우리 죄를 씻기고 다시 온전케 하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정결케 하여 친구 되게 하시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십자가 은혜의 증거,
십자가 은혜의 증거 주 마음 알게 해. 우리 길 대신에 담대히 나가네. 세상 의지 않고 오직 주의 보혈로.
십자가 은혜의 증거,
십자가 은혜의 증거 주 마음 알게 해. 우리 길 대신에 담대히 나가네. 세상 의지 않고 오직 주 보혈로.
우리 죄를 씻기고
우리 죄를 씻기고 다시 온전케 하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정결케 하여 친구 되게 하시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우리 죄를 씻기고, 우리 죄를 씻기고 다시 온전케 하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정결케 하여 친구 되게 하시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다시 우리 죄를 씻기고, 우리 죄를 씻기고 다시 온전케 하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정결케 하여 친구 되게 하시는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님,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만나고 가난 앞에, 질병 앞에 여러 가지 많은 고통을 당하지만 우리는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치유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승리합니다. 예수님 믿는 믿음이 승리합니다. 예수님 믿는 믿음이 일어날 것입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가정마다 일어날지어다. 분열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회복되어지며 치유되어지며 하나 되어지며 역사가 나타날지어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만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불신앙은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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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모든 가정마다 예수님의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시며 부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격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주님 한 분으로 우리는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승리케 하셨습니다. 우리를 승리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일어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의 평강이 모든 가정마다 임할지어다. 이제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의 역사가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삶의 터전과 가정 위에, 이 땅의 일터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